You don't go.
You don't go.
He doesn't go.
He doesn't go.
Do you go?
Do you go?
Does he go?
Does he go?
Did you go?
Did you go?
Did he go?
Did he go?
You do not do.
You do not do.
You do not do.
You do not do.
Do you do?
Do you do?
Do you do your work?
Do you do your work?
Do you not do?
Do you not do?
Do you not do your work?
Do you not do your work?
이와 같이 do와 not를 떼어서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He does not do.
He does not do.
Does he do?
Does he do?
Doesn't he do?
Doesn't he do?
He did not do.
He did not do.
Did he do?
Did he do?
Didn't he do?
Didn't he do?
Who likes apples?
Who likes apples?
I do.
I do.
내가 그래요. 민호 does.
Minho does.
민호가 그래요. Who went to the park?
Who went to the park?
Who went?
Who went?
누가 갔니? Do하고 does를 이용하여 영어로 말하고 쓰시오. 이 do와 does는 참으로 여러 가지 용도로 쓰이고 있죠. 너는 한다. 항상 영어는 뭐뭐는 뭐뭐 한다. 이게 순서죠. 너는 뭐뭐 한다, 뭐뭐를. 너는 뭐뭐이다, 뭐뭐. 예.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겁니다. 너는 한다. Do 아닙니까? 그렇죠. 한다. 무엇을? 너의 일. 일이 work죠. work가 일입니다. 이 work라는 단어는 동사로 쓰이면 일한다, 일하다고, 명사로 쓰이면 그냥 일입니다. 일. 아시겠죠? 단어 하나가 어떨 때는 동사로 쓰이고 어떨 때는 명사로 쓰이고. 알겠죠? 우리말도 그래요. Love. Love, L O V E 아닙니까? 이것이 어떨 때는 사랑, 사랑은 명사죠. 사랑하다 하면 동사거든요. 그래서 동사로도 쓰이고 명사로도 쓰이고. 이런 게, 이런 것이 참 많습니다. You do, 너의 일이니까 너의, your 되겠죠. Your. 너의 일. 예. 그는 한다. 숙제를, 그는 한다가 먼저죠. 한다. 주어가 삼인칭 단수일 때는 do가 아니고 does를 써야 합니다. He does. 숙제가 homework 아닙니까? He does homework. 이렇게 하면 말 되죠. 그는 숙제를 했다. 한다의 과거입니다. 했다는 과거죠. 그렇죠? 했다 과거 아닙니까? 그래서 영어에도 과거를 써보세요. Do, does의 과거는 뭡니까? Did. 그러면 그는 했다가 되잖아요. homework 숙제를. 그렇죠?
You do, 너는 한다. He does, 그는 한다. He did, 그는 했다. 너는 가지 않는다죠. 너는 간다는 you go가 되는데 부정문이기 때문에 don't 쓰면 되잖아요. You don't go. 너는 가니? 묻는 말이니까 너는 간다 you go에다가 묻는 말이 되기 위해서, 의문문이 되기 위해서 조동사 do를 앞에 넣으면 되겠죠. Do you go? 예, 됐죠. 너는 가니. 이제 너는 갔니? 과거죠. 과거, 과거. 가니는 현재, 갔니는 과거인데 요 do를 과거로 바꾸면 됩니다. 과거로 바꾸고 나머지는 그대로 쓰면 돼요. Did you go? 되죠? Did you go? 너는 갔니? 한번 따라하세요. You don't go.
You don't go.
Do you go?
Do you go?
Did you go?
Did you go?
Did you go?
Did you go?
너는 가지 않았다. 과거로 하려면 don't를 뭐로 바꾼다? Didn't로 바꿉니다. Did not의 줄임말 didn't. 다 같이 didn't.
Didn't.
You didn't go.
You didn't go.
Did you go?
Did you go?
자, 동사 과거에 대해서 서서히 나오기 시작합니다. 예. 우리 동사 현재가 뭔지 알고 과거 뭔지 알고 많이 써보고 배우고, 예. 또 현재 분사가 무엇인지 알고 많이 사용해보고, 그 다음에 과거 분사가 뭔지 알고 많이 사용해보면 동사에 대해서는 끝나는 거거든요. 동사에 대해서 제대로 아는 사람은 영어를 정말 잘하는 사람이거든요. 누구에게나 물어보세요. 영어 선생님한테 물어보세요. 동사에 대해서 제대로 아는 사람은 정말 영어를 잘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은 얼마 안 있으면 동사에 대해서 아주 잘 아는 사람이 될 겁니다. 그는 가지 않는다. 그는 간다는 he goes가 되겠죠. 주어가 삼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goes를 써야 됩니다. 가지 않는다는 부정문이기 때문에 does not를 줄인 doesn't를 쓰면 되겠습니다. does not를 써도 좋고 doesn't를 써도 되는데 does not를 써보겠습니다. He does not go. 이거는 빼야 되죠. S는 왜? 조동사 뒤에는 원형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he does not go. 그는 안 갑니다. 같은 말은 he doesn't go. 그는 가니? 묻는 말이니까 he go. 그는 간다에다가 앞에 조동사 does를 쓰면 되잖아요. Does he go? 그는 가니? 예, 됐죠. 그는 갔니? 과거죠. 가니의 과거, 그렇죠. 그러면 뭐를? does를 과거 did로 바꾸면 되는 겁니다. Did he go? 그는 갔니? 됐죠. Did he go? 예, 그는 갔니? 또 그는 가지 않는다. 이거는 he does not go를 썼죠. 이 does not의 과거는 did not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He did not go 하면 가지 않았다가 되는 거죠. 너는 너의 일을 하지 않는다. You do. 너는 한다라는 말부터 시작했습니다. 너는 한다. 하지 않는다가 되려면 don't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죠. 조동사, 일반 동사. You don't do 하지 않는다. 무엇을? 너의 일이니까 your work? 이렇게 하면 말되죠. 너는 너의 일을 하니 묻는 말입니다. You do 하면 너는, 너, 너는 한다가 되겠죠. 하니는 앞에 조동사 do를 써야 되겠죠. Do you do? 너는 하니? Your work. 너는 너의 일을 하니? 너는 너의 일을 하지 않니? 부정의문문이죠. Do you? 너는 뭐뭐 하니? 긍정의문문인데 부정의문문이 되려면 do를 부정하는 don't를 쓰면 되겠죠. Don't. Don't you do your work? Don't you do? 따라합시다. Do you do?
Do you do?
너는 하니? Don't you do?
Don't you do?
너는 안 하니? 예. You don't do. 너는 안 한다. Do you do? 너는 하니? Don't you do? 너는 안 하니? 또 don't 대신에 didn't를 쓰면 너는 안 했니? 과거가 되겠죠. 예. 그는 숙제를 하지 않는다. 먼저 그는 한다부터 하겠습니다. He does. He does가 맞죠? 하지 않는다 부정이 되기 위해서는 앞에 doesn't를 써야 됩니다. 그렇죠? Doesn't 또는 does not를 써도 괜찮습니다. 여기에 조동사이기 때문에 이에서 못 붙이죠. 원형동사 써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he doesn't do. 그는 하지 않는다 됐죠. 무엇을 안 한단 말입니까? 숙제를, 숙제를 뒤에 쓰면 되잖아요. 그렇죠? homework라는 말은 뒤에 쓰면 됩니다. 예. 그는 숙제를 하지 않는다 됐죠. 그는 숙제를 하니 이제 의문문이 되었습니다. 그는 한다는 he does가 됩니다. 그렇죠? He does. 의문문이 되기 위해서는 조동사 does를 앞에 써야 되겠죠. 그러면 does he do? 조동사 뒤에는 es 못 붙이죠. 원형 동사 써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does he do? 그는 하니 되었습니다. 다 같이 따라하기. He doesn't do.
He doesn't do.
그는 안 한다. Does he do?
Does he do?
그는 하니. Homework. 물음표. Does he do homework? 그는 숙제를 하니. 이제 그는 숙제를 하지 않니? 요거는 긍정 의문문인데 이거는 부정 의문문이잖아요. 그렇죠? 이때 does를 부정하는 말로 바꾸면 되겠죠. Doesn't. 예. Doesn't로 고치면 되잖아요. Doesn't he do 해버리면 그는 안 하니 되잖아요. 숙제를. 예. 이때 doesn't he do를 does, doesn't를 does not로 풀어서 쓰려면 어떻게 하는지 조금 전에 기억나십니까? Does he not를 뒤에 써야 됩니다. 아시겠죠? 원래 does 이거만 앞에 가지 not는 못 가거든. 근데 does와 not를 한테 모아버리니까 따라서 나와버린 겁니다. 이렇게. 그렇죠? 예. Does he not do? 그는 하지 않느냐? Homework. 이렇게 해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는 숙제를 하지 않았다는 현재입니까? 과거입니까? 않았다. 과거죠. 예. 안 한다면 현재지만은 아니 했다, 안 했다는 과거 아닙니까? 한다 현재, 했다 과거. 안 한다 현재, 안 했다 과거죠. 예.
자, 그래서 일단은 숙제를 했다라는 과거를 써야 되겠습니다. 그는 했다. 했다는 뭡니까? did가 되겠죠. 예. do의 과거 did 아닙니까? He did. 그는 했다. 무엇을? 숙제를. Homework. 그는 숙제를 했다 되겠죠. 안 했다라고 지금 부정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안 했다. 예. 하지 않는다는 doesn't를 쓰는데 과거이기 때문에 doesn't를 과거로 바꾸면 didn't. didn't가 되겠죠. Did not의 줄임말 didn't. Doesn't do 안 한다. Didn't do는 안 했다. 자, 그런데 이게 조동사이기 때문에 조동사 뒤에는 did라는 과거를 못 씁니다. 원형을 써야 되겠죠. Do. 예, do를 씁니다. He didn't do. 그는 하지 않았다. He doesn't do 하면 하지 않는다. 여기 현재니까 그렇죠. Doesn't do 하지 않는다. Didn't do는 하지 않았다. 이렇게 된다. 알았어요. He doesn't do.
He doesn't do.
He didn't do.
He didn't do.
차이점 아시겠죠? Doesn't do 하고 didn't do 하고 doesn't do 안 한다. Didn't do 안 했다. 예. You don't do 너는 안 한다. You didn't do 너는 안 했다. I don't do 나는 안 한다. I didn't do 하면 안 했다. 그죠? 예. 나는 안 간다 뭡니까? I don't go죠. I don't go 나는 안 간다. Don't를 didn't로 써보세요. 예. I didn't go 하면 나는 안 갔다. 과거가 되죠. 예. 이제 그는 숙제를 했니? 의문문이면서도 과거잖아요. 그렇죠? 이런 것을 풀 때는 항상 먼저 쉬운 것부터 생각하세요. 그는 숙제를 한다. does를 한번 쓰면 되겠죠. He does homework. 숙제를 한다. 숙제를 했다가 되려면 does를 did로 바꾸면 됩니다. 그렇죠? Did. 예. 과거니까. 그렇죠? 예. 그리고 숙제를 하니 의문문으로 바꾸려면 앞에 조동사 does를 쓰면 되겠죠. Does 쓰고 이 does는 do로 바꿔줘야 됩니다. 맞죠? 조동사 뒤에는 do를 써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does he do? 그는 하니. 그는 했니가 되려면 이 does를 뭐로 바꾼다? Did로 바꾸면 된다. 이거죠. 그렇죠? 과거로. 다 같이 does he do?
Does he do?
Did he do?
Did he do?
그는 하니, 그는 했니? 이런 차이점이죠. 그러면 did he do homework? 해버리면 바로 이 말이 되잖아요. 그는 숙제를 했니? 예. 이제는 하지 않았니 부정의문이기 때문에 did he 하면 그는 뭐뭐 했니 긍정의문이죠. 부정의문이 되려면 did를 뭐로 고친다? Didn't로 고쳐버리면 끝나잖아요. 예. Didn't he do 하면 그는 안 했니 되겠죠. 예. 다 같이 didn't he do?
Didn't he do?
Did he do?
Did he do?
그는 했니? 그는 안 했니? 한 번 더 did he do?
Did he do?
Didn't he do?
Didn't he do?
He doesn't do.
He
He didn't do.
He didn't do.
I don't go.
I don't go.
I didn't go.
I didn't go.
I don't like.
I don't like.
I don't like가 뭡니까? 나는 안 좋아한다죠. 나는 안 좋아했다 하려면 I didn't like. 다 같이 I didn't like.
I didn't like.
I don't like.
I don't like.
I didn't like.
I didn't like.
You don't go.
You don't go.
뭡니까? 너는 안 간다죠. 너는 안 갔다 하려면 어떻게? You didn't go. 다 같이 you didn't go.
You didn't go.